안녕하세요. 무과금으로 즐기는 바조입니다. 지금 이제 점검이 종료가 돼가지고 접속을 하고 있는데 렉도 엄청 심하고요. <laughs> 네, 일단 터치를 해도 응답이 없어요. 이거 서버 안정화라든가 이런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요즘 상태 오류 발생하고요. 난리도 아닙니다. 자, 우선은 일단 요정으로 들어가서 페어리부터 날개부터 한번 해볼게요. 근데 서버 점검이 되고 나면은 이제 다들 날개 캐러 가시잖아요. 네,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날개 캐러 가는 거. 자, 일단 날개를 캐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체 채팅 보면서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제 목소리 조금 작은 것 같으셔가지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바싹 붙어서 얘기를 할게요. 어떻게 좀 잘 들리시나요? 제가 목소리를 최대한 크게 내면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체 공지 쪽으로 전체 채팅창을 좀 열어가지고요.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접속하신 분들이 많이 없으신지 별다른 얘기는 없는데, 일단 페어리가 어디 있을 텐데, 페어리 어디 있죠? 지금 이제 전체 채팅으로 채팅을 해주시는 분들이 아예 없으세요. 와, 빠르다. 벌써 와서 치고 계신 분이 있어요. 세상에. 정말 빠르신 분이네. 자, 일단 페어리 날개 얘는 이제 다 하신 것 같고, 어떻게 이렇게 빨리 들어오죠? 사람들이. <laughs> 대단하네. 네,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 서버 점검을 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페어리 날개를 캡니다. 네. 근데 지금 채팅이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직 접속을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접속이 돼야지 얘기가 좀 주고받고 할 텐데, 뭐가 개선이 됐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워요. 자, 일단은 얘기가 들어오거나 또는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뭐 때문에 했는지 지금 유저들이 다들 이제 <laughs> 이런 걸 이제 찾아서 하시니까 이런 게임들도 좀 드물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이제 게임사에서 하신다거나 이제 다들 이제 얘기를 해주고 해소를 해주잖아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좀 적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얘네들은 왜 다 빨갛죠? 네. 카우 같죠? 때리는데요? <laughs> 막 때리고 있어요. 지금 저 때리는 거죠? 자, 그러면 시간도 있으니까 와가지고 저 친구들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 됐네요. 컨텐츠도 없었는데 저 친구들 어차피 빨가니까 좀 잡으러 가볼까 싶습니다. 자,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자, 일단 귀환을 하고, 자, 어디냐, 요정마을로 가서 <laughs> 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칼도 차야 되는데, 칼 차고 변신하고. 자, 요 정도. 그리고 또 먹을 게 있나요? 요거, 요거, 요거 먹고, 네, 전투 강화 주문서도 하나 먹을게요. 자, 이제 가서 아까 날 때렸던 분들, 네, 그 아까 매크로 같았죠? 그 매크로인데 왜 저를 때리죠? 네, 제가 날개를 캔다고 때린 것 같은데요. 굉장히 아팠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네요. 이 친구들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많이 <laughs> 근데 얘네들 별로 안 아픈데요? 뭘 들고 있길래 이렇게 안 아파? 네. 와, 전부 다 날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와, 이게 뭐야? 피는 많이 다네요. 네. 여기 또 오는데요? 그래, 계속 와라. 일단 얘네들이 빨가니까 때리는 것도 그렇게 부담이 많이 없습니다. 두 대 맞고 가는데요? 피가 없나 보다. 여기 기다리고 있으면 또 오겠죠? <laughs> 아, 그 스턴 같은 거 저 양검이 없어가지고 양손검이 있어야겠는데요? 좋네요. 이 친구들 아까 저를 많이 때려가지고 제가 아까 죽을 뻔했어요. 제가 일단 제 부캐릭 요정이랑 파티를 하겠습니다. 여기 또 있다. 얘도 카오죠? 일단 이런 매크로들 싹 다 잡고 다 가는데요? 자, 내려와오면 저기 오네요. 저의 부캐릭. 네, 저의 부캐릭입니다. 일단 페어리를 제가 대신 칠게요. 네.
자, 왜 안 오지? 딴 데 갔나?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네요. 에이. 되게 빠른데? <laughs> 오, 쟤 못 따라가는데요? 왜 이렇게 빠르냐? 네, 또 갔고요. 근데 얘네들은 왜 빨간 거죠? 다 다른 데로 갔나? 아예 안 보이는데? <laughs> 오, 재밌다. 저야 이제 뭐 전투를 즐겨 하진 않지만, 네. 어디 있을까요? 또 어디 있겠죠? 이렇게 한번 계속 내려올 것 같은데. 네. 자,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하고, 네. 뭐 얘기 나오는 대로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계속 온다. 켜놓고 어디 갔나 봐요. 아, 클릭이 안 되네. 됐다. 네. 저 친구 한 두 대 맞다가 갑니다. 네. 한 두 대 맞다가 가고 두 대 맞다가 가고 이러니까. 자, 밑에 또 있다. 언제 왔지 또? 와, 얘네들 매크로 대단하네. 네, 지금 저의 부캐릭이 많이 맞고 있고요. 클릭이 안 돼요. 죽을 것 같은데? 아, 밑으로 해서 올라오네요. 그만 때려. 죽는단 말이야. 그렇죠. 저는 아예 치지도 않고 쟤만 때리는데요. <laughs> 이 날개가 그렇게 얻고 싶었나? 지금 날개 시세도 싸지 않나요? 계속 옵니다. 어디서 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오는데요. 한 대 맞고 가고 한 대 맞고 가고. 네. 재미난 친구들이네요.
자, 이제 어디서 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신기한데요. <laughs> 자, 지금 이제 강화가 잘 되나 봐요. 이제 강화했다고 막 올라오네요. 자, 그럼 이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요거 조금 하고 놀다가 가는 걸로 할게요. <laughs> 재밌는데요? 여러분들도 심심하시면 이렇게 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